네, 안녕하십니까. 개인아카이브만들기 다섯 번째 강의 삼 부. 오늘은 비교적 짧은 강의가 되겠습니다. 동영상과 음성 기록물의 수집에 대해서 한번 에, 검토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진 기록물과 조금 다른 점이라면은, 어, 굉장히 그 포맷과 매체가 다양하다는 겁니다. 이 동영상, 우리 식으로 말하면은 동영상 그러면 좀 이미지가 좀 안 좋은데요. 비디오죠. 어, 이제 움직이는 영상을, 어, 보게 해주는 기록물입니다. 음성 기록물이라면 그냥 사운드, 소리를 나타내는 기록물이라고 할 수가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에, 예전 같으면 비디오 테이프, 요새 같으면 디브이디 혹은 블루레이, 그 다음에 녹음 테이프 등이 있습니다. 어, 실제 요즘에서는 이제 전부 다, 아, 디지털 파일로 돼 있어서, 어, 디지털 파일을 이렇게 플레이하는 그런 앱이 있으면 이런 기록물들을 이제 볼 수가 있죠. 또 이제 뭐 스마트폰 같은 이런 누구나 갖고 있는, 어, 이런 기록 생산 기계죠. 폰으로도 여러분이 비디오, 어, 그 찍을 수가 있잖아요. 녹음도 할 수가 있고, 어, 누구나 이렇게, 어, 그죠? 동영상 기록물, 음성 기록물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게 동영상 기록물이 얼마나 다양한지 그 기술의 발전에 따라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한번 열겨봐도 이렇습니다. 비디오 테이프가 있는데 V, 대표적인 게 이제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 그다음에 메타 베타, 아, 베타 테이프. 이거 말고도 뭐 무슨 유에이치디인가 뭐도 있고, 어, 맥스 베타라는 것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게 각기 다 거기에 맞는 플레이어나 기능이 있어야만 이 테이프를, 어, 틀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옛날 기록이죠. 이제 점점 더 생산되지, 거의 생산되지 않으니까, 아, 미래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 비디오 씨디가 있었어요. 브이씨디라고 그랬는데 또 레이저 디스크라는 게 있었습니다. 씨에이브이라고 약자를 쓰는데, 아, 우리 지금 웬만한 씨디 디스크 한 네 배 정도 크기는 되는 엘피 정도 사이즈 되는 그런 그 광, 광 디스크였어요. 디브이에이치에스, 아, 씨디, 디브이디, 오디, optical disc, 뭐 광 디스크 약자죠. 블루레이 디스크, 뭐 등등이 동영상을, 아, 저장하고 어, 재생시켜주게 하는 에, 그런 매체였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음성 기록물, 어, 옛날 레코드판 여러분 기억나시죠? 엘피 레코드판이 있습니다. 씨디도 있고 릴 테이프도 있고 아, 카세트 테이프도 있어요. 또 카세트 테이프도 이제 그냥 어, 플라스틱 테이프가 있고 메탈 테이프도 있고 그랬죠. 그다음에 이제 뭐, 어, 플레이어가 다른 에잇 트랙 테이프라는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기록물들로 사실은 기록을 만들었어요. 공공기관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공공기관의 아카이브에서는 이런 것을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아, 그런 기계를 다 갖춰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아카이브 같은, 네, 내셔널 아카이브 같은 큰 아, 기록 보존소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갖춰서 어, 다른 공공기관이나 이제 뭐 연구소나 민간 기관에서 중요한 이런 동영상 기록물을 옛날에 더 이상 이렇게 에, 재생할 수 없는 그런 기계가 없어서 못할 때 이런 그 디지털로 전환해주는 서비스를 어, 제공해 줍니다. 음, 우리나라는 아직 뭐 민간 동영상 기록물을 이제 국가기록원에서 전환하지는 않지만, 아, 상업적으로는 이제 상당히 전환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한정적이라는 거죠. 뭐 대표적으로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로 전환을 해주지만 베타 테이프는 거의 못 해주는 것 같습니다. 뭐 등등. 자, 이렇게 너무 다양한 포맷과 매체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기록을 이용하기가 매우 어, 어렵다. 첫 번째 이유가 기술적으로 어렵고, 두 번째 비용이 많이 든다. 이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동영상 기록물을 갖고 있다면 대부분 아, 디브이디 아니면 씨디, 브이씨디 아니면 비디오 테이프, 그다음에 이제 아, 음성 기록물은 녹음 테이프나 뭐 씨디나 카세트 테이프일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그 몇 가지 종류만 갖고 있다고 어, 상정을 하고, 이런 어, 소위 전부 다 이런 것들을 안 할, 어, 어, 대부분이 아날로그 기록물들인데 테이프로 되어 있는 거는 이런 것들을 어, 디지털화를 해서 보존하고 어, 이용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은 이제 어, 뭐 상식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테이프를 원본으로 보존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제, 제 생각으로는 개인 아카이브에서는 이런 그 아날로그 테이프를 보존하는 건 별로 좋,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영화 릴 테이프나 비디오 테이프 같은 경우는 유독한 가스를 발생시켜요. 다른 기록물도 훼손시키고 어, 인체에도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리고 어, 특정 종류의 이런 그 필름은 어, 불이 납니다. 화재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걸 갖고 계신 분들은 별로 없지만 옛날에 에, 이렇게 연구를 하기 위해서 마이크로 필름이나 이런 걸 갖고 있던 분들은 어, 이것을 잘못 보고 나면 어, 서가에서 화재가 날 위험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화학적으로 변질하면서 훼손되면서 유독가스를 발생하니까 이제 건강에 해롭다는 말이고요. 결국은 이렇게 또 어느 일정 부분이라도 떡이 식어서 붓거나 곰팡이가 슬거나 자기, 자기장이 훼손되면은 있어도 이용할 수가 없어요. 어, 기계가 있어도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큰 아카이브에서는 이런 비디오 테이프 같은 것은 또 영화 테이프 이런 거는 우리나라 영화 아카이브 있지 않습니까? 주기적으로 그 테이프를 이렇게 공기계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돌립니다. 다시 한번 돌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테이프끼리 이렇게 눌러붙지 말라고 이렇게 그런 그 이제 보존을 연장시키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사진하고 비-, 비슷한 문제를 갖고 있어요. 그 출처가 불명, 불분명하고 그 필름에 대한 설명이 불분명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도 사진보다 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필름 같은 경우 라벨이 붙어 있어요. 테이프나 이런 데 라벨이 붙어 있어서 그 기본적인 설명을 해주지만, 아, 플레이어만 있다면은 그 내용을 보고, 어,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동영상 기록물이나 음성 기록물은, 아, 처음 부분에 되게 이제 공적으로 만들어진 거라면은 이게 뭐다, 누가 만들었다, 뭐다 이런 장면들이 그 메타데이터 자체가 화면에 나오거든요. 이제 그걸 이제 그 동영상 이런 특히 동영상을 이제 재생을 하면서 플레이하면서 그렇게 그 기록에 대한 동영상 기록에 대한 그 기록 메타데이터, 아, 정보를, 아, 기술 정보를 획득하는 수가 종종 있습니다. 아, 비디오 테이프를 오래 보존한다는 거는 불필요하고 뭐 위생상 좋지 않고, 아, 이렇게 이용이 별로 편-, 많이 편리하지도 않고 굉장히 불편하니까, 아, 대부분 다 디지털로, 어, 전환을 합니다. 이제 문제는 비용 문제겠죠. 어, 그리고 이걸 디지털로 전환할 때 디지털화된 이런 디지털 전자 파일을 어떤 매체에 보존하는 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대용량으로 할 때는, 어, 디지털 테이프로 해서 보존을 하고, 어, 그렇게 크지 않은 용량은, 어, 디브이디나 유에스디나 에스디디 혹은 하드드라이브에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중요한 거는 이러한 그 전자매체를 보존하는 좀 별도의 물리적인 보존 환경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어, 특히 이, 이러한 매체들이 기술적으로 변함에 따라 자꾸, 어, 더 이상 쓸 수 없는 낡은 물건이 되거나 낡은 기술이 돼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전자 디지털 파일, 디지털화된 기록 파일이 들어있는 매체를 이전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씨디에 있는 것을 디브이디에 하고 디브이디에 있는 것을 뭐 유에스비에 한다거나 에스디디에 한다거나 똑같은 디브이디에 이전하더라도 복사하는 거죠. 어, 파일 포맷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어, 이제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씨디나 디브이디가 그대로 그렇게 물리적으로나 화학적으로 온전하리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요. 통상적으로 씨디 수명이 십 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디브이디도 사실은 수명이 십 년인 겁니다. 그 플라스틱 판에, 디스크에 얇게 그 알루미늄 막을 익힌, 익혀서 거기에 이제 디지털 정보를 저장했는데 이 알루미늄 막이 산화되면서 그 디지털 정보가 아, 훼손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최소 어, 십 년 이내에 에, 다른 매체, 또 뭐, 어, 어떤 더 발달된 매체가 있다면 더 발전된 고급 매체에다 이전을 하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어, 새 제품, 이제 만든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새 디스크에다가 이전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요. 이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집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집에 그 씨디에 많은 이제 데이터나 옛날 컴퓨터 정보가 저장되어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안 읽힙니다. 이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코닥, 옛날에 필름으로 유명한 회사죠. 코닥이라는 회사에서 그 황금으로 코팅을 한 씨디를 개발을 했어요. 실제 그걸 쓰는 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것은 자기들이 말하기에 오백 년 보존한다 그래요. 금이니까 잘 안 변하죠. 이제 금으로도 이렇게 코팅을 한 씨디도 있어서 어, 장기 보존 매체로 쓰고 있다. 저도 하나 갖고 있습니다. 누가 이제 샘플로 줘서 갖고 있는데 그거 아까워서 아직 거기다가 아무것도 아직 저장을 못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그 컨버전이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번역을 하면 뭐 전환 혹은 뭐 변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전과 변환, migration과 컨버전을 구별해야 돼요. 장기 보존을 할 때는. 아, 변환을 하는 것은 그 포맷이 더 이상 쓰이지가 않아. 혹은 다른 포맷이 됐어. 압축력이 적어서, 어, 저장 공간을 많이 차지해. 그러니까 이제 자꾸, 어, 예를 들어서 뭐 엠피쓰리에서 뭐 웨이브로 바꾼다, 혹은 웨이브에서 엠피쓰리를 바꾼다 하고 포맷 자체를 바꾸는 거를 에, 컨버전, 전환이라고 합니다. 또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꾸는 것도 컨버전, 어, 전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같은 포맷, 엠피쓰리에 또, 또 다른 매체에 엠피쓰리를 옮기는 거는 그냥 이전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런 거 굳이 구별할 거 없이 다 이전한다, 변환한다 그렇게 말해도 뭐 또 그렇게 뭐 오해되는 경우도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시험 볼 땐 틀립니다, 학생들이. 구별해야 되니까요. 자, 마찬가지로 종이 기록물과 동일한 분류 체제에 따라서 분류하고 목록을 작성합니다. 그런데 이 동영상은 포맷이 워낙에 다양하고 또 이것을 재생할 수 있는 기술도 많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동영상을 설명해주는 메타, 기록 메타데이터죠. 그런 기술 요소가 있는 표준이 또 그런 기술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표준이 따로 있어요. 동영상 기록을 많이 이제 보존하고 있는 아카이브들이 주로 각국의 필름 아카이브들인데, 그래서 이 동영상 국제기술 표준을 만들어서 쓰고 있고, 거기에는 이렇게 영상이나 음성의 포맷, 엠피쓰리냐 웨이브냐 엠피포냐 등등 굉장히 많은 수십 개의 포맷이 사실 있습니다. 이런 포맷 종류, 포맷의 종류에 따라서 이것을 재생할 수 있는 플레이어나 앱이 달라지겠죠. 그 다음에 이 어떤 물리적인 매체에 들어가 있냐, 뭐 씨디에 들어가 있냐, 디브이디에 들어가 있냐, 뭐 등등, 뭐 필름에 들어가 있냐 등등. 그 다음에 이 매체의 그 플레잉 타임, 길이죠. 재생 그 시간, 이런 것들이, 제가 길이라고 했지만 재생 시간, 타임 같은 것들이 에, 필수적인 요소로 에, 정보를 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동영상이나 음성 기록물들은 어떤 기록군이나 시리즈 안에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별로 기록, 별다, 별도로 기록 처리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바로 기록 어떤 시리즈에서 곧바로 그 하나하나의 그 비디오 테이프나 뭐 디브이디 디스크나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아이템별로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별로 이렇게 등록한 것이 그대로 목록이 되면은 이런 그 여러 가지 기술 정보가 거기에 기입이 돼서 기록 메타데이터가 이제 이렇게 작성이 돼서 이렇게 목록이 만들어지면 그게 그대로 검색 보조 도구가 되는 겁니다. 이 검색 보조 도구라는 거는 인쇄가 돼서 어떤 책 형태로 볼 수도 있고, 어, 여러분들 같으면 인쇄를 해서 엑셀로 인쇄를 해서 책으로 보면 돼요. 이렇게 어떤 어, 출력물로 보면 됩니다. 근데 이게 시스템이 있는 데는 디지털 기록이나 이제 기록 관리 시스템이 있는 데는 그 시스템 안에 이렇게 아, 기록을 등록해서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어, 자동적으로 이제 그 검색어를 입력하면은 이제 검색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검색 보조 도구가 되는 거죠. 아, 동영상 기록도 사진 기록과 마찬가지로 선별해서 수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사생활이나 프라이버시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 동영상은 굳이 수집할 필요가 없거나 어, 장기 보존할 필요가 없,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은 이용되지가 않으니까, 이용될 수가 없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용될 수가 없어요. 또 어, 여러 가지 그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작권이 있는 아이템도 제공할 수가 없죠. 어, 본인이 만든 것, 또 저작권이나 이용권을 받은 것, 또 어, 공공기관에서 만든 것, 이런 어, 동영상 기록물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수집하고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용 가능성 확인에는 이렇게 저작권이나 뭐 이용 허락을 받았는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마찬가지로 어 기술적으로 이게 재생을 해서 이용할 수가 있는가, 우리가 볼 수 있는가, 그런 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제도적으로 이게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기증서라든지 이용 동의서, 또 이 안에는 또 폐기할 수도 있다는 폐기 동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그런 기증서나 이용 동의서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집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할 이제 육 강에서는 구술 기록물의 수집, 또 뭐 전자 기록물의 뭐 수집 관리에 대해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